9월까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등록하셨나요? 쿠폰과 영상 쿠폰 한 달마다 20만 FV, 손흥민 유니폼 기프트 카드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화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 즐라탄이 나왔지 않습니까? 오늘 이제 즐라탄이 나왔는데 개 유쾌한 게 추가가 됐죠? 그냥 즐라탄이 아니라 키퍼 즐라탄. 제가 또 이제 비방으로 이렇게 열심히 이벤트를 참여해 왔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다 깼습니다. 악몽까지 다 깼고요. 라이징스타까지 다 깨면서 골키퍼까지 얻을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 강매님이 하신 거 아닌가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네, 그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아무튼간에 이렇게 키퍼 즐라탄을 얻을 수 있게 됐고요. 그래도 우리 유저분들이 과금을 하면 얻을 수가 있는데 솔직히 지금 당장에 과금하기에는 메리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힐킥, 멀던, 아웃사이드 슈팅은 도대체 왜 달려있는 거야? 그래서 아무튼 키퍼 즐라탄을 이렇게 얻을 수 있게 됐고요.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GK! 야, 근데 뭔가 <laughs> 스웨덴 GK 뜨니까 뭔가 어색하긴 하다. 지금 당장 얻으려면 현질 하셔야 되고요. 기다리시면 나중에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요, 0진, 3진, 5진, 6진, 7진, 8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진화 안 해도 돼. 이거 진화 안 해도 됩니다. 이거 그냥 0진부터 스타트 해가지고요. 여러분이 굳이 진화하지 않더라도 8진까지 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시스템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4달만 이벤트를 풀참하시면은 공격수 즐라탄을 얻거나 아니면은 124짜리 8진 키퍼를 얻거나. 가자! 이런 식으로 0진 나오면 그냥 3진으로 업그레이드해주고, 그 다음에 다다음 주가 되면은 5진으로 업그레이드되고, 둘 다 얻을 수 있는 거지. 근데 이제 둘 다 라인업에 들어가진 못하니까. 궁금하다. 야, 이거 둘 다 라인업에 들어가나? 안 된다고 해봤어? 아, 맞다. 쟤는 강화랑 특별훈련 넣어서 하면은 안 돼요. 골키퍼는 무조건 강화랑 특별훈련 빼고 나서 해야 됩니다. 야, 즐라탄을 일단 넣고 <laughs> 여기다가, 아, 안 되네. 아, 즐라탄이 안 나오네요. 아, 옛날에 루니는 2명 가능했거든. 옛날에 루니는 2명 가능해가지고. 잠깐만. 루니가요, 왜 됐었냐면 현역이랑 아이콘 따로 있어가지고 그런 거거든요. 잠깐만. 피어리스를 사면 되나? 이거 한번 해보자. 아, 막아놨네. 아, 존나 똑똑하네. <laughs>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즐라탄을 진화를 일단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은 진화를 안 해도 돼요. 여러분은 진화를 안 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진화를 좀 달아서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샷. 그렇지. 팔진 고고라고? 아니, 이 놈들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팔진을 주는데, <laughs> 그냥 가만히 있으면 팔진으로 주는데 그걸 진화를 왜 하냐고. 당장 해봐야지. 당장 해봐야지. 못 참지. 못 참지. 와! 잠깐만요. 설마?
아이, 아닌, 안 되네. 근데 솔직히 약간 붙어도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아, 딴 거 누를 걸. 그냥 오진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오진으로 한번 써볼게요. 아, 궁금한 게 있는데 슈팅력이랑 결정력은 어떻게 돼 있을까? 아, 일부러 조절했네 얘들아. 골키퍼로 야란하지 말라고 다 조절했네. 아, 간다딘데? 결정력 103, 중거리슛 128로 조정당했습니다. 예. 아, 넥슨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요. 자꾸 이런 식으로 저급 패치하지 말아주세요. 굉장히 불쾌합니다. 야, 얘들아, 스탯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 보인다? 반사신경 340, 다이빙 364, 민첩성 229. 야, 웬만한 돈 주고 사는 공격수, 아, 저 키퍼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어? 당신 뭐하는 사람이에요? 호벨? 그러네? 야, 이게 뭐하는 애들이야? 골키퍼가 직업인 애들이 왜 지는데? 야! 야! 야, 니네 골키퍼가 직업이잖아! Face on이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설마 야, 필드 플레이어 유니폼을 입고 있진 않겠지? 골키퍼! <laughs> 맨손으로 막으시게요? 죄송한데 맨손으로 막으시려고 오신 거예요? 원래 필드 플레이어라지만 야, 이런 디테일은 좀, 좀 어떻게 좀 해줘라. 아, 이건 좀 그렇다. 그래서 아무튼간에 우리의 키퍼 즐라탄 한번 써볼 거고요. 즐라탄은 글러브가 필요 없다. 글러브가 즐라탄이 필요하다. <laughs> 야, 일부러 열어줘보자. 즐라탄 잘 막나? 야, 보여줘! 즐라탄! 즐라탄! 오! <laughs> 가자! 공격수 즐라탄! <laughs> 존나 별론 것 같은데? 잠시만, 일단 파워슛을 좀 당해볼게요. 아, 다시! 다시! 아니 여러분, 막는 게 없는데요? 보여줘! 자! 자! 와우! 근데 이거는 진짜 죄송합니다만 지나가던 댕댕이도 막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뭔가를 보여줘야 돼 라타라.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런가? 좀 약간 반사신경이 높은 느낌은 안 들거든요? 아니 그렇게 차면 야 스드야, 그거는 쿠르트와 13진이 와도 못 막아! 야! 잡아! 잡아! 와우! 이거 잘 막았는데? 스드 탈락! 좀 잘하는 애 와봐봐. H성 너 와봐. 오케이! 나보다 점수가 높구만 지금 당장에. 자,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칸토나 들어온. 야, 이 거기서 누가 파워슛을. 리뷰 참여자들 뺨때기 존나 마렵다. 아, 원상이요? 원상이도 근데 비슷할걸요? <laughs> 야, 너네들 안 되겠다. 너네 다 즐라탄으로 바꿔와. <laughs> 내가 너네한테 때릴 테니까 너네 다 즐라탄으로 바꿔와. 알았어? 실수로 벗겨졌어. 벗겨졌어. 야! 파워슛 잘 막네. 할 수 있어. 너희는 할 수 있어. 그렇지. 야! 오! 나쁘지는 않은데? 그냥 무난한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알겠어 얘들아. 파워슛 잘 막는 거 알겠거든. 이제 감아차기랑 직선슛을 좀 보여주면 좋겠어. 오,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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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대로 와. 아니. 그렇지. 야! 응? 안 되죠? 오. 이야! 야, 괜찮은데요? 잘 막는데? 생각보다는? 팔진을 우리가 나중에는 봤잖아. 그럴 때는 그냥 진짜 진지하게 써도 될 것 같은데요? 디아스야, 너 AI 좋은 거 알겠어. 티내지 말어. <laughs> 야! 이 들어가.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기회 잘 만들었어. 잘했어! 오, 야, 이건 진짜 기회. 이것도 못 막네. 브레넌 존슨 약발이잖아요. 막을만 했던 그 정도의 파워인데 근접샷을 잘 못 막는 것 같아요. 이렇게 템포를 갑자기 늦추는 땅볼 패스를 하면 굉장히 상대, 야, 이것도 못 막으면 <laughs> 약간 파워슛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잘 막아주는 것 같아. 감아차기 이런 부분에서도 좀 어느 정도 막아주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좀 근거리에는 약한 것 같습니다. 들어갈 건 들어간다? 이런 느낌이 좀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차피 이거를 이벤트를 계속 참여를 하면요, 진화 한 번도 안 누르고 이거 8진까지 가능하거든요. 여러분이 쓰시는 데는 큰 문제는 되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굳이 스트라이커에다가 이런 카드를 넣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골키퍼 8진 즐라탄을 쓰셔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다. 무난하다. 특히나 단일 하시는 분들은 좋죠. 인테르는 키 큰 키퍼가 없고 맨유는 너무 비싸요. 반데사르가 싼 게 없어. 밀란 단일 하시는 분들도 돈나룸마가 다 비싸단 말이에요. 돈나룸마가 대갈 미드필더 400억입니다. 스부가 아쉬워도 뭐 400억, 700억, 그 다음에 바셀 단일까지 다 어디에다가 써도 아쉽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키퍼 팔진이라고 그러면 또 귀하단 말이죠. 이 정도 돈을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지. 5천억급을 공짜로 주는 거예요.